네, 여러분은 지금 글로벌 광주 방송 나우 인 광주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행복한 금요일을 맞아서 2부 인사이드 광주 시간에 특별한 손님 모셔봤는데요. 광주의 경제와 일자리를 책임지는 광주경제진흥 상생일자리재단이 지역경제의 디지털 전환 그리고 소상공인 성장에 대해서 집중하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김현성 대표님 모시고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We have invited Mr. Kim Hyun-sung, and now the reason why we have invited is because the Gwangju Economic Promotion Foundation for Shared Jobs is responsible for the economy and job creation in Gwangju City. It is currently focused on digital transformation of the local economy and the growth of small businesses. So let's hear more about this from our CEO, Kim Hyun-sung, here in the studio with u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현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대표님 사실 글로벌 광주 방송에 출연한 게 오늘이 처음이 아니신데요.
저는 거의 고정같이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예, 몇 달에 한 번씩은 고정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laughs> 저희는 너무 감사하죠. <laughs> 저희도 너무 좋죠.
예, 이 광주 경제 소식, 뭐 일자리 이거 좀 얘기 좀 드리면 좋잖아요.
네, 너무 좋죠.
예.
자, 최근 이 말씀하신 것처럼 광주 경제진흥 상생 일자리 재단에서 전통시장 상인들을 위한 찾아가는 종합검진 서비스를 운영 중이라고 들었는데요.
예.
직장인들 건강검진은 저희가 자주 하잖아요. 근데 전통시장 상인들을 위해서 찾아가는 건강검진 서비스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을까요?
그러니까 그런 겁니다. 예를 들면 이 건강에 격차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대로 직장인들은 의무적으로 한 90%가 거의 건강검진을 받아요.
맞아요. 예예.
국가에서 국가검진이라는 걸 의무적으로 2년에 한 번씩 뭐 짝수년, 홀수년 해갖고 의무검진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걸 거의 강제하거든요. 그리고 그것을 또 비용도 어찌됐든 뭐 비용이 채워지는 거고. 그런데 자영업자 소상공인은 검진율이 30%밖에 안 돼요.
오.
그러니까 90%, 뭐 30%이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 자영업자들의 소상공인들의 건강검진이 왜 안 하냐라고 보니까 첫째는 가게를 비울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맞아요.
그래서 이게 손실, 이 손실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거고, 실제로 시간이 좀 안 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번에 한번 그 KMR이라는 건강검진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와 저희가 협약을 맺어서 한번 찾아가서 해드리자라고 했더니 이 양동시장 상인들이 엄청나게 오신 거예요.
예예예. 오. <gasps> 우와.
반나절에 한 100여 명이 오셔갖고 건강검진을 받으면서 진짜 나는 5년 만에 건강검진 처음 받아본다 막 이런 분도 계시고.
<gasps> 어머. 근데 이 서비스는 그럼 무료로 제공을 한 건가요?
그렇죠.
이게 진짜 예예.
비예산으로 무료로 했고 일종의 이 어려운 시기지 않습니까?
그렇죠.
12.3 비상계엄 사태나 그다음 제주항공 무안 사태, 응? 이 사건 통해서 이 지역의 경제가 너무 지금 어떻게 보면 침체돼 있고, 예, 맞습니다.
맞아요. 사실 광주 지역뿐만이 아니라 전체 내수 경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수요가 완전히 죽고 그래서 골목상권의 소상공인들도 힘들거든요. 그리고 힘들고 지칠 때 좀 건강을 좀 챙기자. 그래서 소상공인을 위한 확실한 행동이라고.
오.
지금은 행동할 때다. 이 소확행이 행복이 아니고 행동이다.
소확행. <laughs>
라고 그래서 소상공인을 위한 확실한 행동 첫 번째 시리즈로 건강검진을 저희가 선정한 거죠.
행동이다. 너무 좋다.
그리고 2탄, 3탄, 4탄이 있습니다.
예.
계속.
와, 지금 예정이 되어 있군요.
소상공인들, 건강검진 이외에 소상공인에게 진짜 필요한 우리가 해야 될 일. 예를 들면 소상공인 가게 가서 밥 먹고 이러고 나서 리뷰 남기는 거. 네이버나 다음, 요즘엔 다 네이버 다 뭐 검색하고 오거든요.
그런 거 중요해요.
그런데 소상공인들은 그거 잘 모르니까 이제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네이버나 어떤 다음에 들어가서 이 로케이션에서 이 평가를 남겨주는 거. 이것도 소상공인을 위해서 확실한 행동이에요. 골목상권을 위해서.
이 지금 2탄, 3탄, 4탄이 또 예정되어 있다고 하셨는데 저희가 또 많이 기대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배달 중개 수수료가 낮은 공공배달을 이용해서 이 배달 음식 먹는 거. 이것도 소상공인이라는 행동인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죠.
소상공인을 위해서 확실한 행동을 하자.
여러분, 이 공공배달앱 땡겨요. 위메프 쓰는 것이 소상공인에는 큰 힘이 됩니다. 건당 많게는 뭐 3,000원 이상이 소상공인에 돌아가니까.
다시 수수료가.
그렇죠. 그게 엄청나게 지금 뜯어가고 있거든요.
어머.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하나씩 제대로 뜯어보도록 하지요.
예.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소상공인을 위한 확실한 행동, 소확행 1탄으로 자영업자, 그러니까 거의 10명 중 7명이 건강검진을 못 받고 있는 그런 실정에서 찾아가는 건강검진을 무료로 요번에 진행을 하셨다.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이것이 1탄인데 2탄, 3탄, 4탄도 저희가 그때그때 한번 모셔가지고 또 기대를 <laughs> 해보면서.
예. 진짜 꼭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지금 어디까지 연결이 돼야 되냐면 이 손실 보상, 그러니까 건강검진을 받는 그 하루의 손실을 좀 보상해주는 이런 정책까지 연결돼야 되고, 지금 현직 시장이신 강기정 시장이 2005년에 국회의원 시절에 이 문제 제기를 했더라고요.
오. 오.
아니, 직장인에 비해서 자영업자 소상공인의 검진율이 현저하게 낮다.
예, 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이건 중요한 기본권이고 생존권이고 건강권이다.
예, 예.
이건 헌법적 권리다. 그래서 진짜 저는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이 건강을 챙기는 일, 광주 경제 일자리 재단에서 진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역시 광주 시장님, 강기정 시장님이 또 이런 일들을 20년 전부터 계속해서 외쳐왔고, 역시 우리 재단, 우리 대표님께서 항상 혁신적인 바람을 이끌고 오면서 또 이런,
그렇죠. 2005년에. 예, 예. 저는 그런지 몰랐어요. 2005년에 그런 거 있었는지 몰랐는데 이거 하고 나서 검색해봤더니 시장님이 이런 걸 했더라고. 의원 시절에 예, 지역가입자 건강검진율을 높이는 이 정책을 하셨더라고요.
대단합니다, 정말. 좋습니다. Okay, so first of all, what we have just introduced about is that the Gwangju Economic Promotion Foundation for Shared Jobs has actually very recently run a mobile comprehensive health checkup service. Now, this is for the traditional market merchants because usually what happens is health checkups are operated for the office workers. However, it seems like it is the very first time that this is actually happening for the self-running business owners. And this is because 70% of the self-employed people skip health checkups. And this is according to the data from Yonsei University and the Foundation, Merchant Association, and KMI, which is a specialized expertise in this health checkup services, planned this as part of the Show Happiness series for the small business owners, which in Korean he had introduced as 소확행, and supporting traditional market merchants to give up their right to basic health service for the sake of their livelihoods to address health coverage gaps has been the end of this. And a proposal to revise the Small Business Protection and Support Act was actually created to allow compensation for business losses, or it's more like it's being promoted to be created so that if a merchant must stop trading due to health issues, there will be compensations that will be made. One thing that we have also just heard is that our city mayor, Kang Ki-jung, when he was back in National Assembly in 2005, that's 20 years ago from today, he had already proposed a bill regarding this. So Gwangju City is actually moving very forward, and him as the foundation CEO is also in the same steps with this movement. 자, 그러면 우리 대표님 항상 저희가 모실 때마다 굉장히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굉장히 많이 듣거든요.
짧게 말해야겠네요. <laughs> 영어를 너무 유창하게 하시니까 내가 뭐 그냥 빠져드네.
<laughs>
아니, 영어를 너무 잘하시네. 예.
네, 항상 혁신적인 바람을 이끌고 오시는데 그동안 또 지역경제 이 디지털 전환, 저희가 예전에 모셨을 때도 이 말씀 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작년에 성과가 분명히 있었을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올해 우리 <laughs> 혁신적인 우리 대표님의 추진 목표가 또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정하고 있는 대표적인 디지털 전환 사업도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제가 예를 들면 디지털 경제로의 전환, 그리고 디지털 경제 시대의 도래, 이거는 정말로 밥을 왜 먹어야 되느냐, 잠을 왜 자야 되느냐 같은, 그러니까 우리가 스마트폰을 우리가 선택한 개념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미 와 있는 현재고 이미 와 있는 미래다. 이제 대비하고 대응해야 된다. 그런데 중소기업이나 대기업들은 그래도 자본을 투입하고 부서를 만들고 해서 대응을 한 거예요. 이 변화에.
그렇지만 알고도 대응을 못하는 계층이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다. 그래서 공공은 이럴 때 좀 더 빠르게 이 소상공인과 자영업자가 이 디지털 전환할 때 도와야 된다라는 게 기본이고, 그럼 뭐가 핵심이냐?
맞습니다. 음. 음. 예예.
이 디지털 경제로 전환해서 가장 핵심적인 변화가 이 공급에서 생산, 아니 공급에서 수요. 그러니까 수요자 중심의 경제가 되고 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소비자가 주인이 되고 있는 거죠. 소비자 권력이 가장 센 경제가 디지털 경제입니다.
음.
그래서 소비자로 경제의 이런 힘이 전환되는 이 시점에서 공공은 뭐 해야 되냐?
음. 음.
이 공공은 수요 혁신이다. 수요를 창출해야 된다.
음.
새로운 수요를 만들어야 이 공급은 만들어진다. 그래서 옛날에는 공급이 수요를 만들었던 시대에서 수요가 공급을 이끄는 시대가 됐다 라고 해서 저희는 일단은 지산지소를 3대 수요 혁신 미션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 예예. 음.
지산지소, 지역에서 생산된 제품을 지역적으로 소비하고, 지역에서 생산된 제품을 지능적으로 디지털로 소비하고, 지역에서 생산된 제품을 지구적으로 무역으로 소비하자.
어. 음. 아, 지구적으로.
그래서 3대 수요 혁신, 광주의 소상공인 상품의 3대 수요 혁신. 그러면 이 수요를 만들기 위해서는 단순히 공간적 골목에 가서 먹어야 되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어.
요즘에는 이걸 상품화할 수 있잖아요. 밀키트 들어보셨죠? 아주 가벼운 간편식.
그렇죠.
이 밀키트로 모든 걸 만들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대기업이 이 기술을 가지고 이 밀키트를 독점했지만 이제는 대중기술이 됐어요.
음.
누구나 밀키트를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오.
그래서 작년에 저희가 집중했던 게 상품화 경쟁력을 높이자.
상품화 경쟁력.
소상공인의 상품화 경쟁력을 높이자 해서 저희가 11곳의 광주 소상공인 그 골목상권의 식당에 음식을 상품으로 만들었습니다.
오. 음.
그래서 이게 한 20억 정도 팔렸어요.
오. 이게 또 이름이 있던데요?
아, 광주 푸드클럽. 광주는 풋볼클럽이 있고 푸드클럽이 있다.
오.
광주 FC.
<laughs> 마치 축구단이 있는 것처럼 음식단이 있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11개를 한 거예요.
오!
축구가 11이잖아요.
<laughs>
11명의 선수가 뛰듯이, 우리 광주 FC도 11개의 제품이 출시돼서 안유성 아시죠?
모든 게 큰 계획이 다 있어. 오. <laughs> 예, 예.
흑백 요리사 안유성 명장이 그 주장입니다. 주장. 예, 안유성 명장이 주장으로 광주 FC 클럽이 열심히 그냥 경쟁을 했는데 지금 뭐 우리 부서의 보고에 의하면 한 20억 정도의 매출, 수요를 만들었다.
오. 기대가 되는데요. 예, 예. 작년 한 해만.
작년 한 해.
와.
그래서 정말로 큰 어떻게 보면 조금의 성과를 냈다라고 생각하고요. 여기에 저희는 안주하지 않고 올해도 지속적으로 이런 어떤 푸드클럽 확대해 나갈 것이고, 기존의 상품으로 가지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지원하는 것들.
음.
그러니까 우리가 개발을 하고 발굴하는 것도 있지만 이미 소상공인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상품화시킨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스로가 상품화시킨 제품들의 경쟁력을 높이는 거, 브랜딩하고 마케팅하는 거, 그리고 이 누구나 이 복합 쇼핑몰이 만들어진 이 시점에서 상품을 만들고자 하는 소상공인 누구나 언제든지 이렇게 컨설팅을 받고 MD를, 왜냐하면 복합 쇼핑몰의 가장 큰 경쟁력은 뭐냐? MD력이에요. 상품화력.
MD력.
더현대나 신세계가 가장 잘하는 게 뭡니까? 상품화력이에요. 어떤 게 상품이 되는지, 이 상품은 어떻게 브랜딩하고 어떻게 마케팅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패키징해야 되는지, 이걸 하는 게 MD입니다. 근데 우리는 기술을 막 기계만 가지고 하는 기술, 하드웨어적 기술만 생각하는데 저는 이런 MD력도 이 상품화력도 기술력이다. 그래서 이번에 복합 쇼핑몰이 오는 과정에서 이 기술력을 소상공인에게 기술 이전받아야 된다.
아하.
그래서 소상공인의 상품화력을 완전 높이고, 수동적으로 생각하면 이 사람들이 우리를 들어오는 건데 능동적으로 생각하면 우리는 유통과 판로, 그러니까 전국화와 지구화의 고속도로가 나는 겁니다. 유통의 고속도로가 하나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고속도로에 지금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의 상품을 어떻게 태울지 이 고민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더현대 입점시키고, 더현대 광주만 입점됩니까?
이야.
더현대 전국적으로 있는 거기에 입점시키고, 잘 팔리면 입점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이걸 그냥 수동적으로 우리 또 먹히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능동적으로 생각하면 진짜 고속도로에 이 자동차를 준비할 거 아닙니까? 유통의 고속도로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자동차를 준비해야 돼요. 소형차를 준비하시든 중형차를 준비하시든 대형차를 준비하시든 그러면 가면 되잖아요. 그래서 전국으로 뻗어나가고 지구적으로 뻗어나가자. 그래서 광주의 경쟁력, 특히나 식품 경쟁력. 그래서 제가 맛의 리더십을 가지고 오겠다.
맛의 리더십.
광주의 잃어버린 맛의 리더십. 아니 정말 이렇게 다 맛있는 광주가 진짜 식품산업, 맛산업에서는 그렇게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다니까요.
맞아요. 그게 되게 안타까운 일이죠.
네, 다 뺏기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잘하니까, 너무 당연하니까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요번에 이 광주 푸드클럽을 통해서 디지털 전환에 이 MD력도 그렇고 프로모션을 선도적으로 전환을 해서 소상공인들의 이런 맛있는 광주 맛의 예향, 이곳의 아름다운 상품들을 상품화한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전국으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다른 건 다 예상 못해도 2030년까지 복합 쇼핑이 온다라는 예상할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
그쵸.
그리고 fulfillment center, 쿠팡의 fulfillment center들이 오고 있고 각종 플랫폼들의 물류센터가 광주에 막 오고 있어요. 서남권의 물류 기지를 만들려고.
맞아요.
그러면 이 현상을 우리가 어떻게 그냥 소비자들 소비만 편해진다, 소비자 후생성만 생각할 것이 아니고 이것을 능동적으로 보면 정말로 공급자 입장에서 보면 진짜 고속도로가 생기는 거라니까요.
수동적으로 있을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다가가서.
야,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일을 하시니까 많은 변화들이 진짜 일어나는 것 같고 아마 듣고 계시는 우리 글로벌 광주 방송 나우 인 광주 청취자분들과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도 이게 사실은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렇게 막 혁신적이진 않은데 또 다르게 생각하면 정말 바라보지 못했던 앵글이기도 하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이걸 이렇게 쭉 밀고 나갈 수 있다는 그 저력이.
이게 일자리랑도 연결되면 지금 유일하게 일자리가 많아지는 데가 통신 판매업입니다. 전자상거래를 통해서 셀러예요. 이 통신 판매업이 가장 일자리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니까요.
와.
그러면 이런 commerce 산업. 아, 그리고 실제로 저희가 현장에서 만나보면 전라도 청년이나 몇몇 그 셀러 역할을 하는 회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소싱을 해서 MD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플랫폼에 MD가 있지만 또 이 MD 역할을 하면서 셀러 산업이 있어요. 그럼 그 회사에 작년에 일자리가 늘어났다니까요. 아, 2명 채용했다, 1명 채용했다 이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현상을 정확히 분석해서 어떤 것이 먹힐지 잘 보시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게 상품화.
그러니까 새로운 잡, 이 디지털 전환 과정에서 새로운 디지털 잡이 생기고 있고 이 디지털 뉴딜을 해야 된다. 어? 진짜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일자리들이 막 만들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진짜 그것을 규정하고 그것을 좀 광주의 어떤 산업으로서 저는 commerce 산업이야말로 미래의 광주가 조금 더 유연하고 지속 가능한 도시가 될 수 있는 의미가 있는 산업 중에 하나다. 특히나 또 AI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기존 이 디지털 commerce 플랫폼의 영향력이 약해지고 있어요. 생각보다. 이 AI 전환 과정에서 지금 기존 디지털 플랫폼들이 긴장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AI가 다 해주니까 안 들어가도 되잖아요.
어허. 그쵸.
지금 챗GPT가 만들어 놓은 오퍼레이터 같은 데다가 명령을 내요. 아, 내가 오늘 누구 생일인데 선물 하나 사야 돼. 골라줘. 그러면 얘가 그냥 쿠팡 들어가서 막 예를 들어 뭐 네이버 들어가서 찾을 수 있다니까요. 결제까지 다 해요. 내가 안 해도.
어머, 어머.
그러면 이 시대를 이 디지털 플랫폼들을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광주 AI 도시에서 저는 이 AI 이 주도권, AI 에이전시, commerce 에이전시 이런 걸 하나 만들어야 된다고 봐요.
야, 진짜 여러모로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데 이게 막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것들을 다 하나로 모아가지고 집결시켜서 이게 정말 우리에게 어떻게 유용하게 쓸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을 잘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commerce를 주창하는 게 단순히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유행이 아니에요. 첫째, 복합 쇼핑몰 오는 과정. 2030년 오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쿠팡의 fulfillment가 왜 첨단에 저기 그 첨단 fulfillment가 생겼겠습니까? 평동에. 근데 이제 첨단 fulfillment라고 들어가더라고요. fulfillment가 이제 너무나 최첨단이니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첨단에 있는 건 아니고 평동에 있어요. 그리고 fulfillment. 그거 AI 산업. 이걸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commerce다 라고 제가 결론을 내린 것이지 그냥 뭐 유행처럼 아 commerce 이런 거 아니에요.
Okay, so I think we are hearing a lot of information, and I don't even think that even Koreans <laughs> can understand this very detailed, because one thing that he had been emphasizing as the CEO is the digital transformation of the local economy. So he shared the results of last year's efforts and major digital transformation initiatives that is planned out for this year.
First of all, he had developed 11 Gwangju Food Club products. Now, this is basically because Gwangju City is obviously very good in terms of its taste and its beautiful, authentic taste. However, one thing that we are very ashamed of, or one thing that we are very unfortunate of, is that these are not being productized or these are not being made into merchandise. So one thing that he had come up with an idea is that to make these products into something that can actually be sold not only within Gwangju City, where people would have to go, consumers would have to consume them in the restaurant, but something that all over this country or maybe possibly all around the world will be able to consume through this digital transformation. Because we are actually living in the era of the AI being a threat to all these digital platforms, where now we don't even have to go into these platforms to order something or get our own food menu, but this <laughs> AI will be able to select everything that is according to our exact tastes. So one thing that he is actually calling out for is commerce, e-commerce, where this digital transformation era, he would actually be encouraging this local small business owners to be actively participant in this demand and supply relationship, not just being passive in terms of its relationship, but be able to promote this food merchandise or food productized so that all these food menus will be actually sold not only within our region, but all around. And he also plans to encourage about 10 more new products. This is branding Gwangju's tastes. And he has also mentioned of a lot of different things. But because of our restrained time, I think we have to move on to the next question. 우리가 사실은 정말 많은 말씀을 듣고 있어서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시간의 제약이 있어서 다음 주제로 아니요, 다음 주제로 제가 조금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벌써 끝났어요? 그렇죠. 넘어가요, 빨리.
자, 우리가 이제 마지막 하나만 더 해볼게요.
진짜요?
예, 올해부터 이제 소상공인 이 외식업 사업장에 배리어프리 키오스크 도입이 의무화됐거든요. 근데 디지털 시스템 역시 사회적 약자를 위한 변화가 필요해 보이기도 하지만 또 현장의 소상공인들을 부담을 또 토로하고 있기도 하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이것이야말로 진짜 탁상행정이다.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소상공인, 그러니까 장애인과 약자의 접근성을 높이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반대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공공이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는 동의하는데 이 소상공인에게 그걸 의무화하고 그리고 그걸 과태료 3천만 원을 매기는 이런 방식으로는 왜 지금이어야 되느냐.
음,
시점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저는 이건 유예돼야 할 법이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음, 음, 음흠, 음.
그리고 또 근본적으로 문제. 그러니까 사실 키오스크나 태블릿은 정부가 적극 권장했어요. 예를 들면 그 설치비를 부담해 줄 만큼 지원해 줄 만큼 정부가 권장한 방식이에요.
맞아요. 처음에는 많이 지원해줬었죠. 맞아요.
그래서 소상공인들의 인건비를 줄이자라는 건데 저는 스마트 오더라는 이름으로 벌여주고 있는 이런 일들이 조금 전 다르게 생각해요.
음, 음,
이게 과연 소상공인에게 유리한 방식이냐?
음,
이게 모든 방식을 고려한 것이냐?
실제로 이 스마트 오더는 장치를 이렇게 설치하는 스마트 오더가 있고 장치를 설치하지 않고도 할 수 있는 스마트 오더가 있어요. 그러니까 device가 필요한 스마트 오더와 device가 필요 없는 스마트 오더가 있는데 그렇죠.
약간 QR코드 인식처럼.
여러분들 중국만 가고 베트남 가도 QR코드로 주문하고 QR코드로 결제하지 않습니까?
예, 예.
전 이 얘기만 하면 막 흥분돼요.
맞아요.
흥분돼. 진짜 배운 사람들이 이 진짜 어떻게 보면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를 혹세무민하는 거 이것이야말로 여기서 어떻게 보면 어떻게 유리한 사람들 누굽니까? 자, 이 장치를 만드는 사람과 이 네트워크를 제공하는 사람이잖아요. 저는 이런 사람들 저는 좀 모르겠습니다. 이걸 공정하게 비교해 줘야 할 거 아닙니까? 스마트 오더는 이렇게 device를 만드는 방식과 device 없이 자기 뭐 이 모바일 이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방식이 있다. 이것의 장단점은 이런 것이다. 네가 선택해라 했으면 저는 오케이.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마치 스마트 오더가 키오스크와 태블릿 방식만 있는 것처럼 강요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소상공인이나 공공기관의 그리고 국민기업이라는 KT의 관계자들이 들으면 꼭 좀 이건 바로잡아줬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디지털 전환은 디지털 전환 자체가 선이 아닙니다.
오케이.
광주의 디지털 전환은 좀 더 포용적이고 공정하고 정의로운 과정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누군가의 희생으로서 운영되는 디지털 전환, 누군가 희생으로 운영되는 디지털 경제. 왜냐하면 과거의 경제를 극복하는 것이 디지털 경제가 돼야 되지, 과거의 잘못된 시장의 실패를 계속해서 늘리는 이런 디지털 경제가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의무화하는 것은 좀 아닌 것 같다. 이것은 다시 한번 고려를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이 지금.
배리어 프리 의무화도 문제가 있고 지금 키오스크나 태블릿 방식의 스마트 오더를 강요하는 것도 문제가 있다. 그래서 QR 오더, QR 주문을 표준과 기준으로 해야 된다.
좋습니다. I think we're really running out of time, so I think I will have to ask him the last very thing. 사실 우리가 지금 시간이 <laughs> 굉장히 좀 제한적이어서요.
아, 그래요? 네.
마지막으로 자, 12.3 비상계엄 이후 소비 심리가 굉장히 얼어붙었고요. 내수 경기뿐만 아니라 지역 경제도 굉장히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에 항변하는 지역민들의 의견을 대표해서 또 대표님 직무실에서 국정지표를 떼신 걸로도 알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이 어려운 현실에 우리 청취자분들과 이 현실의 이 지역 기업 또 소상공인 분들을 대표해서 시민분들께 한마디 해주시죠.
경제는 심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경제는 결국은 어떤 여러 가지 수치를 뭘 비교하고 이런 것도 있겠지만 결국은 사람의 심리예요. 소비를 하냐. 지금 12.3 비상계엄 그리고 무안에서 있었던 제주항공 참사 이런 걸로 인해서 마음이 다쳤어요. 그래서 소비가 급격하게 떨어졌습니다. 이 소비 지수가 엄청 낮아졌어요. 그러면 저는 이 경제의 불확실성을 제거해야 된다.
좋습니다. 정치적 상황이 안정화되어야지 경제적인 심리도 좀 살아날 것이다 라는 마지막 메시지였는데요. 저희가 다음번에 또 꼭 모시고 싶고요. 지금까지 너무 짧은 시간이었지만 광주경제진흥 상생일자리재단 김현성 대표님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